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믿을만하지 못합니다. 네, 그래서 너무 잘 믿고 또 잘 따르면 순진하다고 하면서 물정 모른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듣게 되죠. 그래서 세상은 이 거짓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두고 속고 속이는 세상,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세상이 이렇게 속고 속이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더 많은 이익을 누리기 위해서, 더 많이 얻어가기 위해서 그렇게 하게 되는 것이죠. 더 많이 이득을 누리게 되는 것, 그것은 세상의 방식이고 세상이 이루어져가는 이치입니다. 우리는 이런 그 속고 속이는 세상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 속고 안 속고 살아가시고 계시나요? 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지만 <laughs> 제 말이 꼬여서 그렇지. 네, 안 속으세요? <laughs> 네, 안 속으세요? 잘 안 속으세요? 네, 전 잘 속아요. <laughs> 네, 우리는 참 연약합니다. 뭐 보이스피싱만 하더라도 요즘엔 하도 뭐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게 또 살짝만 뭐 이상한 말만 해도 이거 보이스피싱이네 이렇게 해서 딱 알지만, 그렇게 인식이 생기기 전에는 진짜 무슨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긴 줄 알고 막 겁내고 두려워하고 그렇게 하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런 속임수에, 세상의 속임수에 늘 연약하게 넘어가게 되는 존재이죠. 이면에 있는 것들은 생각하지 못하고 그저 들은 대로 본 대로 생각하면서 그들의 속임수에 그냥 쉽게 쉽게 넘어가게 됩니다. 또 눈에 화려한 것일수록 또 그렇게 쉽게 유혹에 넘어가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은 이스라엘이 그런 속임수에 넘어갔어요. 네. 이스라엘이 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정복한 뒤에 이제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하러 이렇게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소식을 들은 이제 가나안의 여러 민족들이 야, 이스라엘이 이렇게 쳐들어오고 있다 해서 그들과 이제 전투 준비 태세라면서 이제 싸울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이 여러 민족 중에서도 꾀를 내는 한 민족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3절에서 4절 상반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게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네, 이들은 기브온 성에 사는 주민으로서 이들은 히위 민족이었습니다. 이들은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정복한 이스라엘을 굉장히 두려워했죠. 왜냐하면 이 파죽지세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며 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이들이 이제 이스라엘과 싸워서 이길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꾀를 냅니다. 어떻게 꾀를 내냐? 이 자기 자신들이 이 가나안 땅에 사는 민족이 아니라 저기 가나안 멀리서 사는 먼 나라 이방 민족인 것처럼 그렇게 꾸며서 사신단을 꾸린 것이죠. 그런 사신단의 행렬로 꾸밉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앞에 딱 나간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과 이제 평화 조약을 맺어서 우리와 이스라엘은 전쟁을 하지 맙시다라고 이렇게 조약을 맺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딱 이들을 딱 보니까 행색은 먼 나라 사람인데 얼굴은 이방 민족, 이 가나안에 사는 민족의 얼굴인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거절의 의사를 보입니다. 아, 이 지역 사람 아닌 것 같은데 하는 것이죠. 여호수아도 그래서 너네 출신이 어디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자 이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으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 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이들이 먼 나라에서 자신들이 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구구절절 얘기를 하는데 이 이야기의 핵심은 뭐냐면은 당신들 최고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우리가 그 먼 나라에서 왔는데 당신들이 한 그런 소문을 먼 나라까지 퍼졌기 때문에 우리는 당신이 두려워서 평화 조약을 맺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말은 뭐예요? 이스라엘이 정말 너희들 대단합니다. 강성한 민족입니다라고 칭찬하고 치켜 세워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다른 의도는 없고 그냥 이스라엘이 두렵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와 평화 조약을 맺어주세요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또 이거에서 덧붙여서 이들은 이스라엘을 완벽하게 속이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네, 먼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준비한 떡도 곰팡이가 났고 가죽 부대도 오랜 여정으로 막 이렇게 찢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 낡은 옷과 신발도 이게 보여주면서 우리가 얼마나 오랜 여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게 뭐라고요? 다 속임수였다는 것이죠. 짜여진 각본이었습니다. 그런 물품들을 이미 낡아진 그 물품들을 이미 챙겨가지고 입어서 그렇게 멀리서 온 민족인 것처럼 그렇게 꾸몄던 것입니다.
기브온 이 주민들은 이스라엘을 완벽하게 속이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완벽한 스토리가 있었고요. 또 그 행색도 그랬고요. 표정도 굉장히 불쌍한 표정 지으면서 그랬을 겁니다. 또 그 가지고 온 모든 물건이 막 지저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스라엘을 완벽하게 속이기 위해서 딱 나아갔던 것이죠. 이에 이스라엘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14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이게 어떻게 했죠? 이스라엘이 이 사신단이 가지고 온 음식을 받아 먹었던 겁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만 열심히 먹어서 그것이 물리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에게 맛있는 양식이 딱 주어졌던 거예요. 그게 얼마나 맛있을까요? 그리고 그 먼 곳에서 이렇게 와서 자신들에게, 이스라엘에게 막 이렇게 굽신굽신거리면서 그런 모습을 보니, 그리고 막 대단하다고 막 그렇게 칭찬해 주는 걸 보니 얼마나 이제 이스라엘의 어깨가 팍 하고 올라갔을까요? 엄청 기세등등했을 겁니다. 세상의 인정과 그 맛을 경험하면서 그것에 이제 취해버린 이스라엘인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을까요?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보면 곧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음식을 먹고 나서 곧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양식을 먹고 바로 이 평화 조약을 딱 체결해 버린 거예요. 세상의 인정과 그 음식에 취해서 이제 바로 이 평화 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 기브온성 백성들과 이 조약을 맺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앞으로 이 가나안 성에 수많은 성들이 있지만 이 기브온 성은 건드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이 조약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게 약조한 조약이었기 때문인 것이죠. 이스라엘은 완벽하게 이렇게 속아 넘어갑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그 칭찬, 그리고 드높여주는 모습, 그리고 맛난 음식을 먹으면서 기분이 좋아져서 그냥 평화 조약을 맺어버렸던 것이죠. 정말 이 조약은 굉장히 민족에게 있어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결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한 것보다는 자신들의 감정, 자신들의 그 판단을 따라서 그냥 결정해 버렸던 것입니다. 요한일서에서 보면은 세상을 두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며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세상에 있는 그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이고 안목의 정욕이고 이생의 자랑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에 우리는 쉽게 마음을 빼앗기게 된다는 것이죠.
명예, 그런 어떤 세상적인 영광, 그리고 보여지는 좋은 것들에 우리는 쉽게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에 속아 넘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이스라엘도 그들을 지켜 세워주는 그 칭찬과 높여줌, 또 그리고 그 음식 맛을 느끼면서 굉장히 우쭐해졌던 것이죠. 그리고 그 자신들의 그 만족함을 느끼면서 마음을 빼앗기면서 그냥 자신들의 마음대로 그 조약을 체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만큼 세상적인 것에, 그리고 보여지는 것에, 그 현혹적인 것에 현혹되는 존재이고 그렇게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쉽게 유혹과 속임에 넘어가는 존재인 것이죠. 그리고 이 세상이 그렇게 속임이 가득한 세상이거든요. 그 세상을 죄악을 유도하는 그런 세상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스라엘이 가장 크게 놓친 부분이 뭔지에 대해서 딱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뭐라고요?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그 중요한 결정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들의 판단과 감정을 따라서 그냥 그렇게 결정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무엇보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 의뢰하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 앞에 주어진 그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할지를 내가 생각하고 고민하는 기보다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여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적으로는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통찰하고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잠언 15장 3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이 악인인지 선인인지를 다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사람은 그것을 알 수가 없거든요. 그것을 파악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세상 모든 것을 다 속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기 때문입니다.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고 누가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지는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세상 모든 것을 다 감찰하시고 지켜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 여쭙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중요한 문제 가운데서 이것을 내가 어떻게 할지 전전긍긍할 게 아니라 이 문제를 먼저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 내가 이 결정을 어떻게 해나가야 될까요? 라고 물으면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그 주어진 문제 가운데 이 하나님께 아뢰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제가 그 사소한 문제 하나하나도 하나님께 물어보는 기도를 한 적이 있거든요. 뭐 생활하면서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 애를 제가 키우기보다는 저희 아내가 많이 키우고 있지만 그 양육 애기 키우면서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순간들이 정말 많이 옵니다. 애가 막 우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네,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그래서 이거 얘를 안아줘서 이렇게 달래야 되나? 아니면 이렇게 토닥거려줘야 되나? 뭘 먹여줘야 되나? 막 고민이 드는 순간이 있어요. 그러면 그 순간에 주님, 내가 뭘 해야 될까요? <laughs> 주님, 내가 지금 뭐 해야 될까요? 토닥여 줄까요? 뭘 먹여야 될까요? <laughs> 아니면은 요 정도 속도로 토닥여 줘야 될까요? 요렇게 쳐줘야 될까요? 아니면 뭐 허벅지를 쳐줘야 될까요? <laughs> 뭐 다 그냥 별것도 아닌 것 같고 하나님한테 막 물어봅니다. 왜냐? 모르니까요. 예, 제가 모르니까요. 그리고 제 마음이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이거를 해결하고 싶은데 제 방법을 모르니까 그런 것이죠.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그렇게 기도하게 된다는 것은 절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내가 내 힘과 능력으로 뭐 이 상황을 아기를 뭐 잘 돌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의 중심을 담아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아기뿐만 아니라 내 삶의 전반적인 부분에서도 그렇다는 것이죠. 내가 사소한 것까지 하나님께 하나하나 정말 이것까지 기도해야 되나 하는 싶을 정도로 하는 그런 것들. 예를 들어서 하나님 지금 내가 이쪽으로 걸어갈까요? 저쪽으로 갈까요? 하는 그런 사소한 것까지도 하나하나 주님께 아뢰는다는 것은 내 삶을 책임져 주시고 나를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나의 문제를 아뢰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중심은 분명하게 이렇게 세워져 간다는 것이죠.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내가 의지할 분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뿐이다. 이게 분명하게 세워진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의 삶의 모든 것, 시시콜콜한 하나까지도 물어보는 것, 그것은 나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 나의 삶의 문제를 하나하나 주님께 아뢰며, 우선적으로 아뢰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께 아뢰고 여쭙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듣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듣고 싶은 대로 들으려고 하는 잘못된 습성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은 제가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이 그러는 경우들을 이게 제가 종종 보게 됩니다. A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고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듣는 사람이 그 사람의 이야기를 전적으로 듣지 않고 그 사람이 말한 어떤 키워드, 어떤 맥락 하나만 딱 그것만 꽂혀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해서 그거를 듣는 것이죠. 그래서 이 A라는 사람, 그래서 대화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 말하는 사람이 그러니까는 다른 맥락으로 딴소리를 하는 소리 얘기가 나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 말하는 A라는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B라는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가 생각한 대로 그냥 그 사람의 말한 키워드 하나만 딱 떼가지고 와갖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해버리고 그 사람을 또 함부로 평가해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듣는 사람이 말하는 사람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또 그 의도가 무엇인지를 관심을 갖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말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무슨 마음으로 무슨 생각으로 이 얘기를 하는구나, 이 사람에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집중하는 거죠. 나는 무슨 말을 해야지, 난 무슨 말을 꺼내놔야지, 그 말은 나랑 좀 약간 동의하는 것 같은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에 집중하는 거고 상대방이 하는 얘기에는 그렇게 귀담아 듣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어떤 강의가 있었는데 그 강사가 하는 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대화에서 가장 나쁜 것은 상대방이 말을 할 때 자기 할 말만 생각하는 사람이다. 네. 그게 가장 나쁜 대화의 태도라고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지금 내 상황 가운데서 내게 주어진 삶의 문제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뜻하시고 원하시는 그 말씀하고자 하는 그 뜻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대로 들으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거를 내 마음대로 해석하고 내 마음, 내 뜻대로 이것을 바꿔서 생각하는 것이죠. 그것은 내 욕망을 합리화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거는 더 나아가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 들어야 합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의 순종은 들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을 모르는 아기가 엄마의 말을 그냥 그대로 듣고 따라하듯이 우리는 그저 순전한 마음으로 내 생각과 판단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골라 듣는 게 아니라, 그것을 왜곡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말씀을 있는 그대로 들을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지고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있는 그대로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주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거짓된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분별하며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을 관통하고 이 관철하는 시야, 그 분별력, 이 거짓된 세상 가운데서 주님의 뜻 가운데서 온전히 살아가는 그 올바른 길로 살아가는 그 방법은 주님께 아뢰고 주님의 말씀을 잘 듣는 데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주님께 묻고 그 말씀을 잘 듣는다는 것은 그만큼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소한 것까지 다 하나하나 시시콜콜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 또 그런 가족인 것처럼 하나님과 그런 긴밀하고 친밀한 관계를 이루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믿음으로 세워진 친밀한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관점과 그 비전을 제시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들을 하나님의 뜻으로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그 주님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죄악의 속임수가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늘 주님께 묻고 또 잘 듣는 모습으로 우리의 일상을 이루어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주어진 그 중요한 과제들, 또 삶의 일상 가운데서 늘 주님께 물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그 가운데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아, 주님 이거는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듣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신 말씀을 그저 받아들이고 겸손하게 그것을 다 순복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잘 들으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죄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고 그 세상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는 그 주님의 길을 올바르게 걸어가는 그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 도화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